네, CBB은행의 조앤 김 행장 3년 연임이 확정됐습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한인은행들 간의 경쟁 속에 성장보다는 내실에 치중하기로 했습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무리한 상장보다는 은행의 내실 다지기를 우선하겠다. 내일부터 새로운 3년 임기를 시작하게 된 CBB 조앤 김 행장의 일성입니다. 은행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수익성 확보를 최우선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세 번째로 이렇게 연임이 되니까 한편으로 굉장히 좋기도 하고 의기가 아주 충천합니다. 앞으로 3년 동안 더 열심히 해서 저희 CBB 은행을 키울 생각을 하니까.
김 행장은 타 커뮤니티 고객 공략에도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즈니스 뱅킹에 특화된 CBB의 장점을 더욱 부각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신속한 대출 시스템은 물론 맞춤형 고객 서비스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loan processing system에 우리가 거의 아마 한 2년 전에 굉장히 큰 투자를 해서 그 loan process를 지금 굉장히 efficient하고 투명하게 누구든지 볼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쓰고 있고,
조앤 김 행장은 새로운 임기 동안에는 특히 인재 양성에 힘쓰겠다는 포부도 나타냈습니다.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제 시간을 쓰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그런 경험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3년이 되도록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BB은행은 다음 주 LA에서 열리는 LPGA 대회에 공식 후원사로 참여해 은행 브랜드 홍보에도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